자, 오늘 해볼 컨텐츠는 애니메 레이스 클리커! 빠밤. 오늘의 댓글. 자, 오늘은 애니메 레이스 클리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월요일이 지났기 때문에 당연히 랭킹 그 뭐야 집계가 돼가지고 스사노오를 다시 얘네들이 뿌렸거든요. 와, 이제 겁나 빡세요 스사노오 받기. 그 랭킹 삼백 위 안에 드는 거요. 이거 이제 스사노오 없으면 들기 진짜 힘들어. 아이, 어, 나 이거 내 부캐 못 받을 뻔했음. 스사노오를 다 본캐 옮겨놨더니 부캐 나름 그 거의 다 all 신화를 맞췄는데도 부족해. all 신화, all 신화 레인보우에다가 그 힘 파이브를 다 도배했는데도 안 되더라고, 아홉 마리를. 그래가지고 그 시크릿 펫을 몇 마리 나눠가지고, 나눠줘가지고 겨우겨우 찍어서 됐거든요. 아니, 그것도 안 된 줄 알았어. 얘네들이 그 삼백 위 안에 그 선정된 사람을 그, 그 메모장으로 뿌리거든요, 디스코드에. 거기에 내 부캐가 안 들어가 있는 거야. 아, 그래서 아, 망했다, 떨어졌나 보다 했는데 아슬아슬하게 턱걸이가 됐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저의 스사노 개수는 다섯 마리. 개꿀띠 짜라라라란. 야, 이거 이제 점점 랭커보드 들어가기 힘들어졌습니다. 이제 내 부계정 다음 주부터 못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. <laughs> 아유, 너무 빡센 거 아닙니까 인간적으로? 어? 너무 안 돼요 이거. 게다가 지금 제 스펙 보세요. 스사노 다섯 마리, 게다가 마지막 map secret pet 한 마리, 그것도 레인보우. 어? 그리고 그 전 map secret pet 두 마리 레인보우, 그리고 마지막 맵 신화펫 한 마리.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구성을 했는데도 십 위 안에 못 들어가. 아, 이게 맞나? 나 지금 부계정까지 키우면서 일주일에 두 마리씩 스사노 받아가면서 이렇게 최고 스펙을 유지했는데도 보시면요, 십육이야. 아니, 도대체 위에 있는 애들은 뭐 어떻게 한 거야? 계정을 몇 개를 돌리는 거야? 아니, 계정 두 개로는 한계가 있나봐. 아, 계정 한 세네 개 돌리나봐, 위에 있는 애들. 심지어 지금 보이는 애들은 그나마 엇비슷하다지만 위로 올려보면요. 아니, 너 뭐하는 놈이세요? <laughs> 아니, 뭐하는 사람이세요? 왜 육천만이세요? 나 사천만인데? 스펙을 이렇게 있는데도 사천만인데 육천만은 어떻게 해야지 나오는 거야 도대체? 오천이백만도 쉽게 죽겠는데. 아니, 이게 말이나 되나? 어이가 없네. 이게 스펙 올리기가 엄청 힘들어요. 심지어 마지막 맵에서 거의 한 하루 종일 돌렸는데 이 정도 모였거든요. 이거 십오 분이면 다 씁니다. 하루 종일 돌렸는데 십오 분이면 다 써. 이거 뭔가 마지막 맵 추가하면서 이제 좀 벌리는 수리검을 양을 줄였나봐. 아니, 너무 안 벌려. 이게 맞나 싶다. 십 위 안에 다시 못 들어가나? 꿈도 못 꾸나? 그래서 든 생각! 이대로는 안 된다. 이거 뭔가 꼼수가 필요하다. 이제 슬슬 샤이니 스사노가 필요하다. 빠밤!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해볼 컨텐츠는 샤이니 스사노 만들기.
빠밤. 내가 볼 때는 분명히 저 랭킹 일 위 있죠? 제 레인보우 스사노 몇 마리 가지고 있을 거야. 그러지 않고서는 저 점수가 말이 안 되거든요. 전에도 말했다시피 이 일반 스사노우는 가장 강한 펫의 성능을 그대로 복사해오고, 샤이니 스사노우는 가장 강한 펫의 일 점 오 배를 복사하고요. 레인보우 스사노우는 두 배를 복사해요. 이게 한 레인보우 스사노우가 한 두세 마리 있는 게 아닌 이상 저 점수가 말이 안 돼. 말이 안 돼, 말이 안 돼. 그게 아니고서야 운영자 아니야 저거? <laughs> 아, 아, 아니면 말고. 아무튼 그래서 스사노우를 샤이니로 만들어 볼 건데요. 이 다섯 마리이기 때문에 이거 백 퍼센트 확률로 성공을 할 수 있거든요. 아, 근데 이거 고민을 좀 해봐야 돼. 다섯 마리를 섞어서 한 마리를 백 퍼센트로 만드느냐, 아니면 이십 퍼센트를 다섯 번 도전하느냐. 어? 왜? 나 이, 이, 요거 요거 이 마지막 맵 시크릿 펫 이거 이십 퍼센트로 이거 두 번 연속으로 성공해가지고 뛰었단 말이야. 만약에 그게 한 번만 더 나와도 어? 성공 아니야? 어차피 다섯 개가 백 퍼센트 한 마리이기 때문에 이 다 이걸 이십 퍼센트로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넣어서 한 번만 성공해도 본전이야. 만약 두 번 성공하면 초대박이고. 맞지? 맞다고. 아니야? 맞다고 해. 아, 막상 하려니 떨린다. 되, 되, 될까? 되겠지? 몰라, 해보자. 전에 성공했을 때 마지막 맵에서 성공했으니까 마지막 맵에서 합성합시다. 여기가 뭔가 좀 기운이 좋아. 간다! 간다! 운명을 결정짓는 합성! 여기서 성공하지 못하면 난 영원히 십 위 안에 못 든다고 생각을 해야 돼! 혹시 모르니까 이 슈퍼 럭키도 빨아봅시다. 이게 영향을 주는지 안 주는지 모르거든요? 아마 안 줄 거야, 영향을. 하지만 기분상. 에라이. 간다! 이십 퍼센트! 아, 나 잠깐만 현기증 올 것 같아. 제발! 제발! 이거 진짜 되겠지? 제발! 너무 아깝다. 아까만 뛰었어도. 아니, 아직 네 번의 기회 남았어. 여기서 한 번만 성공해도 본전이야. 간다! 제발 하나는 성공하자. 마음 편하게. 제발! 안돼! 그냥 다섯 개 할 걸 그랬나? 아니야 아니야, 아직 세 번의 기회 남았어. 간다. 한 번만 돼주라 제발. 제발 제발. 럭키 포션도 빨아잖아. 한 번은 돼주라. 제발! 아, 또 계속 한 칸씩 지나가냐 이거. 일부러 놀리려고 이러냐 이거. 큰일 났다. 그냥 다섯 개 할걸. 다섯 개 합성할걸. 제발 제발. 나 이제 아, 또 이러네. 이거 버그인가? 버그 아니에요. 계속 한 칸 지나가는데. 아, 이거 안 되면 망하는데? 큰일 났는데 이거? 어떡하지? 제발 제, 제, 제발 되주라. 아, 또 한 칸 빗나갔어. 이거 버그야. 망겜 쓰레기 게임.
아니 이거 앞만 봐도 이상하잖아요. 님들 다섯 번 연속으로 당첨 바로 옆칸 되는 게 말이 됩니까? 에? 이거 주작 아니야? 이거 주작 아니냐고, 말이 되냐고. 이게 다섯 번 연속으로 한 칸 지나갔어. 심지어 한 칸 전도 아니야. 다섯 번 연속 다 한 칸 지나가서 나 어떻게 말이 되냐고. 그냥 다섯 개 섞을 걸. 나 망했다. 어떡하냐? 나 점수 몇 점이야? 나 사천만이었는데 최고 장착하면 이천구백만! 잠깐만, 이거 삼백 개 안에는 들겠지? 삼백 개 안에는 들, 들겠지? 들, 들, 들겠지? 아, 삼백 개 안에는 들어야 된다, 제발. 이 삼백 개 안에도 못 들면 이거 다음 주에 망한다요. 이거 어떡하냐? 어떡하냐, 나 이거. 이천구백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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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천구백, 영팔, 이십구 점 영팔, 이십구 점 삼일. 안 돼! 쓰레기 게임! 여러분, 도박이 이렇게 나쁜 겁니다. 여러분을 대신해서 제가 도박 체험해드렸습니다. 여러분은 웬만하면 백 퍼센트로 합성을 하시기 바랍니다. 너 어떡하냐? 진짜 망했는데? 어, 말이 되나 이게? 나 큰일 났는데? 이거 다음 주, 다음 주 월요일 어떡하지? 나 나가린데? 지금 스사노가 얼마나 하나? 거래, 거래 한번 들어가 볼까? <laughs> 어, 음, 음, 트레이드 어딨어? 트레이드. 스사노가 십 케이, 보석 십 케이니까 오천 로벅, 거의 한 사천 로벅스, 오천 로벅스. 음, 그러니까 한 마리당 팔만 원? 팔만 원짜리를 다섯 마리 날렸네? <laughs> 팔오 사십, 현금 사십만 원어치 날렸네? 접을까? <laughs> 아, 나 갑자기, 아, 이거 극심한 접기 마렵다. <laughs> 나 어떡해. <laughs> 괜한 짓을 했어요. 아, 미안합니다. 돌려주세요. 백섭 해주세요. 제발. 이거 백섭 안 되냐? 나가, 내가 왜 이랬지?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. 님들은 저 같은 실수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내가 왜 그랬는지 아는 사람.